안녕하세요. 행복한 요가입니다. 아우, 혀가 꼬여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침이라린가. 요거는 멘도사입니다. 멘도사가 아우 잎이 막 우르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참 진짜 힘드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아, 이월 달에 꽃피는 건데요. 아, 천리향. 천리향? 예. 뭐 꽃향이 천리까지 간다 그래서 천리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잘라준 데는 올 봄에 이월 달에 꽃 폈던 때 꽃순 잘라줬더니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다 나왔어요. 가지마다. 그래서 조그만 거 애기였었는데 좀 풍성해졌네요. 또 내년에는 가지마다 또 꽃이 다 피고 나서 잘라주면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빨리빨리 자라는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천천히 은은한 향처럼 식물도 자라는 것 같아요. 꽃향처럼. 그리고 이 아이는 귀엽죠? 죽어가지고 뿌리 그냥 화단에 버렸었는데 싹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랬더니 많이 컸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스투키, 스투키 공기정화 식물이라고 하죠. 아마 공기정화 식물이라고 그래서 스투키는 아마 가정 집집마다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는 집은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와서는 용발톱이 있습니다. 용발톱 멋있죠? 화분을 좀 멋있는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더 멋질 것 같은데, 이 아이도 드라세네과인데 행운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자보. 자보가 아주 그냥 애기를 갖다 키웠더니 이렇게 키우기가 힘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멘도사가 우수 떨어지고 조금만 어떻게 하면은, 그래서 몇 가지는 이렇게 적심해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옥상에 다육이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참, 펜던스는 참 풍성하게 자랍니다. 요 진주 목걸이 이렇게 꽃이 피네요. 음, 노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우, 꽃몽우리가 많이 나오네요. 음, 진주 목걸이가 이렇게 이쁜 노란 꽃이 피네요. 음, 요거는 새잎 꽁의 비름입니다. 아주 잎도 색이 이쁘게 들고 꽃몽우리가 아주 다글다글하니 아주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하니까 그늘진 것 같아. 역광이라 찍기가 나빠가지고 저쪽에 가 있었더니 그늘이 진 것 같아. 요거는 프리티죠. 와송. 와송이 이렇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별로 자랑할 거 없는 다육이 구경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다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